아, 팔월 이십삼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주시는 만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십 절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 절로 이십 절에 있는 말씀, 창세기 십이 장 십 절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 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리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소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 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 만나를 쌓아갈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우리들의 믿음의 조상도 넘어지는 것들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믿음의 조상도 넘어졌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하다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오늘 한 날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오늘 아브라함이요, 약속의 땅에 갔습니다. 약속의 땅에 갔는데도요, 가뭄이 들어요. 기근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기근이 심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마 엄청난 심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삶의 터전을 옮기려고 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브라함의 태도를 보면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냥 내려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인간적인 생각을 앞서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만 그럴까요? 저도 그렇다는 거죠. 어떤 문제가 생겨지고 어려운 일이 생겨지고 난관이 생겨지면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할 때가 너무나도 많고 인간적인 생각들을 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좀 더 한번 뒤돌아보면 한 번쯤 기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물론 저도 그렇게 살지 못하지만 우리가 함께 그렇게 살아가 보자고요.
인간적인 생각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먼저 한번 물어보자. 그런 기도의 자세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그렇대요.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가는데 걱정거리가 생겼습니다. 어떤 걱정거리가 생겼을까요? 애굽 사람들이요, 이방인들이 오면 그들이 아내나 재물을 빼앗고 본인을 죽여버리는 어떤 습관과 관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러한 걱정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리따운 아내 사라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누이라 하라. 애굽 사람들이 당신을 보고 아리따움을 보고 나를 죽이고 당신을 빼앗을까 겁나니까 누이라 하라고 속이자라고 꾀를 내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처럼 인간적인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믿음의 조상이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인간적인 생각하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니겠지만 하나님보다 앞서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저도요, 예닮교회로 옮기려고 기도하고 있는데 제 마음이 들어서 한꺼번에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옮기려고 하는 마음인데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 붙잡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어떤 가지 공동체를 이루면서 살아갈 때요, 연합회를 이루어가면서 살 때 내게 부딪힘이 있을 때마다 기도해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기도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성도들이 교회에 나오지 않을 때 주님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울부짖음이 우리들에게 분명히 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인간적인 생각이 들어질 때 하나님을 좀 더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짧게라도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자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에게 뭐하다? 큰 힘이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근데 놀라운 건 뭡니까? 아브라함이 이러한 꾀를 내고요, 인간적으로 행동했지만 하나님이 그래도 여전히 일하고 계시다는 거죠. 누구를 통해서요? 애굽왕이었던 바로를 통해서 깨닫게 하십니다. 내가 아내를 삼으려고 했던 그 사래가 아브라함의 누구요? 아내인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로 인해서 자기 집안에 재앙이 온 것을 알고 뭐합니까? 다 아브라함에게 돌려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애굽 사람들 해를 끼치지 못하도록 이야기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때로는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을 통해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꾸짖게 하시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요 단편적인 요 순간의 말씀 속에 보면 바로왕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보다는 믿음이 좋은 것 같아요. 더 뛰어나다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알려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꼭 기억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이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 은혜가 우리 속에 있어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때때로 살다 보면 세상 사람들보다 우리가 못할 때가 있어요. 세상의 지혜보다도 그리스도인들의 지혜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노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누차 얘기하잖아요. 소방대원들은요, 소방벨이 울리는 아주 작은 소리도 민감하게 일어난다고 합니다. 근데요, 아기가 울면요, 그 소리에도 깊이 잠이 든대요. 근데 소방대원의 아내는요, 벨소리가 아무리 커도 들리지 못하지만 아기의 부스럼 소리에도 일어나서 아기를 뭐하는 거예요? 살펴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소리에 민감할 수 있는 자녀가 되어지자고요. 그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뭐합니까? 말씀으로 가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읽자라는 것입니다. 날마다 그런 말씀 속에서 우리 자신들을 뭐합니까? 성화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내려놓을 수 있도록, 그런 믿음의 길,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믿음의 조상보다 때때로는 세상 사람이 하나님의 소리에 민감할 수 있다는 이 사실, 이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도전의 말씀인 것을 깨닫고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면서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 배반하고 떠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다는 것, 이것을 꼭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시켜 보기를 원합니다. 인간적인 생각이 들 때, 누구나 들 때 있어요. 그때 하나님과 말씀을 좀 더 한 번쯤 생각해보자, 묵상해보자. 이 훈련을 할 수 있는 오늘 한 날, 그런 복된 한 날이 되어줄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요. 그래서 뭔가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않도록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할 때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결정을 내려야 될까요? 기도하자라는 것입니다. 저희 딸이 지금 이제 수시를 어느 대학에 갈지에 대해서 원서 접수를 넣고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어요. 그때마다 제가 계속 기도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 어디로 가야 되죠? 어떤 곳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십시오라고 하나님이 생각보다 앞서가지 않으려고 하는 믿음의 자세가 있더라는 거죠. 이것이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않는 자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저희 오늘 강조점은 이거예요. 우리가 어떤지, 우리가 실패했던지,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던지, 하나님보다 인간적인 생각을 하고 인간의 길을 쫓아갔던지, 연단 중에 있던지, 실패했던지, 넘어졌을던지, 주저앉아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연속적으로 우리들에게 흘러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 일을 통해서 뭡니까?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을 이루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오늘도 하나님의 일하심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 하나님의 일하심의 은혜, 하나님의 일하심의 뭐요? 역사가 지금도 흐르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내 계획보다 더 큰 일들을 이루어 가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오늘 살아갈 때 저도 그렇게 살아갑니다. 목사의 삶 반복이잖아요. 그래도 주님, 오늘 뭔가 특별한 게 있겠죠. 특별한 은혜 준비해 주셨죠. 특별한 축복 주셨죠. 특별한 사람 만나게 해주셨죠. 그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놀랍게 축복해 주시는 은혜가, 축복이 나타나게 되어 줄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된다는 것을 깨닫고 오늘날도 오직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젯밤에도 지켜주시고 오늘 새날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기쁜 날 감사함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베푸실 은혜와 축복과 사랑을 감사하며 오늘 하루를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며 섬겨갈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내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 일하시는 결과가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겸손하게 주님을 쫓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수능이 있습니다. 결혼이 있습니다. 수술이 있습니다. 아버지 안에 진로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앞으로의 어떤 여러 가지 계획들이 있습니다. 아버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섭리하여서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자녀들, 가정들, 생업과 일터와 사업장을 지켜주시고 윤수일 목사님, 이재동 사모님, 예찬이, 예진이, 예원이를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닮교회 이번 주도 한 영혼이라도 한 가정이라도 보내시고 예담제가복지센터와 예담작은도서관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이끌어갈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